테슬라 코리아에서 무언가 배달이 됐습니다. 그것은 바로 크레딧으로 구입한 부품들인데요. 필터와 와이퍼 세트입니다. 필터를 직접 갈아보기로 합니다. 필요한 것은 티 이십 별나사와 플라스틱 주걱입니다. 과연 제가 무사히 교체할 수 있을까요? 한번 도전해보죠. 제일 먼저 할 일은 옆판을 플라스틱 주걱으로 잘 떼주는 일입니다. 아래쪽을 먼저 이렇게 공략하면 플라스틱 부분에 기스를 남기지 않고 분리할 수 있습니다. 막상 열고 나면 멘붕이 오는데요. 절대 당황하지 말고 가만히 저 주황색 선 있는 부분을 노려보시면 됩니다. 필터 커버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글러브 박스 밑에 있는 이 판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 이 플라스틱 주걱을 이용해서 핀을 하나씩 하나씩 뽑아내야 됩니다. 드디어 글러브 박스 밑판을 떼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여기에는 스피커와 엘이디 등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선을 분리하여야 작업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엘이디 부분을 이렇게, 어, 드라이버로 눌러서 핀을 빼면 되고요. 스피커 부분도 조심히 까딱까딱 하면서 빼면 분리를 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밑판 분리를 성공했네요. 떼어낸 판은 밖에다가 고이 모셔둡니다. 드디어 자세를 잡고 필터 커버를 고정하는 나사를 분리해내기 시작합니다. 티 이십 별 나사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돌려갑니다. 그런데 과연 저는 잘하고 있는 걸까요?
정말 힘들게 나사 분리에 성공했는데 사실은 그 나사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울고만 싶었습니다. 우리가 뽑아야 될 나사는 바로 이 나사입니다. 정말 울고 싶었지만 다시 마음을 다잡고 올바른 나사를 풀어내기 시작합니다.
우와.
드디어 필터 커버를 옆으로 살 제껴놓고 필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이 필터 하나 꺼내려고 이렇게 엎드려서 힘들게 고생했던가 하는 서러움도 밀려오지만 꺼내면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노란색이 나왔습니다. 우와, 대박입니다. 나와라, 나와라. 아, 나와. 나와, 나와. 노란색이.
꺼낸 필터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생각보다 지저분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외기를 잘 사용하지 않아서인지 일 년이 지난 필터인데 이런 모습입니다. 드디어 새 필터를 잘 끼워 넣기만 하면 작업이 모두 완료됩니다.
드디어 완성! <laughs> 상당히 힘들었지만 여러분은 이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쉽게 금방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멋지게 나의 차의 필터를 교체해 보시길 바래요. 안녕!